수학 공부도 해야지, 영어 공부도 해야지, 심화할 수 있는 배경 지식 과목별 독서를 통해서. 안녕하세요. 요즘 학교는 플라톤식 시즌 투의 한솔교육 최유진입니다. 중학교에 입학하면 우리 아이가 공부할 게 진짜 많아지잖아요. 수학 공부도 해야지, 영어 공부도 해야지, 사회도 해야지, 과학도 해야지, 또 평가 본다니까 글쓰기도 해야지. 다른 것들은 초등학교 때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게 되는데요. 초등학교 때보다 쭉 하다가 끊는 게 딱 하나 있더라고요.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독서입니다. 어, 축하할 일은 아니지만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맞아 맞아 이렇게 많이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상하게 우리 아이가 중학생이 되면 독서를 좀 진짜 안 하게 되고 또 부모님들께서도 독서를 국영수 학원만큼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중학교에 가면 독서가 중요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일 학년 일 학기가 돼서 국어 시간에 가장 먼저 배우는 게 문학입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때 읽었던 문학과는 좀 차원이 달라요. 그동안 많이 읽어왔던 문학작품보다 그 문학작품에 대해서 해석해야 되는데 도대체가 무슨 말인지 몰라서 일 학년 때부터 국어를 포기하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럼 국어 때문에 독서를 해야 할까요? 그건 아니죠. 국어, 사회뿐만 아니라 수학, 과학처럼 다른 과목을 공부할 때에도 배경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배경 지식은 독서를 통해서 쌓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학교에 가서 가장 많이 해야 되는 것이 독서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떤 책을 읽어야 중학교 학습에 딱 맞는 독서가 될까요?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중학생이 되면 과목별 배경 지식이 있어야 수행평가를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수행평가 과제들은 과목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다양한 형태로 표현해 보는 것들이 많은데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글쓰기, 발표, 토론입니다. 글을 쓰려면 주제에 대한 내 생각도 있어야 되지만 내 생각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초등학교 때는 그 근거가 내가 겪은 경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학생이 되면 객관적인 자료들이 근거가 돼야 돼요. 그래서 뉴스도 많이 봐야 되고 책도 많이 읽어야 되는 거죠. 발표나 토론에서도 설득력 있는 내 생각을 잘 전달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다 책을 통해서 쌓은 지식들을 활용해야 합니다. 그만큼 독서가 중요한 겁니다. 교과 내용을 잘 이해하고 심화할 수 있는 배경 지식들을 과목별 독서를 통해서 길러야 중학교 수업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학년마다 필요한 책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중일 때는 진로학 기제를 하죠. 아이들이 진로를 찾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 독서를 통해서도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어떤 진로가 맞을까? 또 어떤 직업들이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책을 통해서 탐색하고 이해하는 활동이 일 학년에 필요한 거죠.
이 학년 때는 평가를 통해서 내신을 다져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과목 독서가 더더욱 필요한 때죠. 수행과제에 들어갈 배경 지식도 책을 통해서 습득해야 되고 교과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계사나 현대사에 대한 배경 지식도 잘 알아야 돼요. 이렇게 교과학습을 잘 해야 내신을 대비할 수 있는데 이런 배경 지식들이 중요해지기 때문에 독서를 놓치면 안 됩니다. 삼 학년 때는 고등을 준비해야 되죠. 이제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서 진로에 맞는 과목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진로에 맞춘 계열학습도 준비돼야 돼요. 그렇다면 계열에 맞춘 독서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인문 계열이면 철학과 관련된 지식을 갖춰야 되고 자연과학 계열이면 자연과학을 아우르는 그런 배경 지식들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맞춤 독서를 해야 중학교 수업뿐만 아니라 내신 대비 진로 탐색 배경 지식도 함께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M플라톤 리딩북은 중등학습을 준비하기 위한 맞춤 도서 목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단 M플라톤은 과목 독서를 합니다. 겨울방학, 여름방학 때는 수업을 대비하기 위한 중등 필독서를 미리 읽어요. 홍길동전, 동백꽃, 위대한 유산, 목걸이, 페스트 등과 같이 이런 작품들이 국어 교과에 수록되어 있고 이런 수록된 작품들을 미리 읽고 수업을 대비합니다. 또 중이 내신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세계사, 근현대사, 또 사회과학 교과의 추천 도서들을 읽습니다. 교과학습과 연계된 주제나 내용의 도서를 읽으면서 교과 배경 지식을 꼼꼼하게 기르는 거죠. 뿐만 아니라 중일 과정인 피씨 단계에서는 진로 독서를 해요. 꾸버시의 행복여행이나 또는 행복한 청소부, 십 대가 알아야 될 미래 직업의 이동, 이런 직업정신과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진로에 대한 이해 활동을 하고요. 중삼 과정인 엠씨 단계에서는 계열 독서를 합니다. 플라톤의 국가론, 또 십 대와 통하는 법과 재판 이야기, 십 대를 위한 과학을 만든 결정적 질문, 이렇게 계열과 관련된 그런 고등학생이 읽어야 될 필독서를 함께 읽는 거죠. 이렇게 중등 과목 맞춤, 학년별 맞춤 독서를 통해서 중등학습에 필요한 배경 지식을 기를 뿐 아니라 또 워크북에도 제시문들이 있어요. 교과와 연계된 또 배경 지식이 필요한 제시문들을 종합적으로 읽으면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종합적 사고력도 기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M플라톤 독서의 차별점입니다. 중등은 독서를 끊는 시기가 아니라 독서를 더 많이 해야 되는 시기예요. M플라톤을 한 아이들은 스스로 찾아 읽는 자기주도적인 과목 독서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이 원하는 아름다운 모습 아닌가요? 그럼 오늘부터 M플라톤으로 중등 독서 시작해 볼까요?